여러분, 밤이 되면 전조등이 어두워서 앞이 잘 보이지 않아 운전이 불편한 적 없으셨나요? 먼저 자동차 전조등 종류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할로겐 전구가 있습니다. HID 전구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LED 기술이 발전하면서 차량 제조사에서도 순정 전조등을 LED로 출시를 많이 하고 있지만 LED 전조등으로 출고하기 위해서는 보통 100만원 가까운 돈을 옵션으로 추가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 업체들이 할로겐 전구 대체용으로 LED 전구를 시중에 많이 판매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LED 전구가 뭐가 좋냐는 것인데, 우선 밝습니다. 순정 할로겐 대비 광량이 훨씬 높고, 그리고 일단 이쁩니다. 누런 할로겐 램프를 보고 있으면 뭔가 세련미가 떨어져 보이고 소위 말해 옵션 없는 깡통차 이미지가 굉장히 강하게 듭니다. LED 전구를 장착하면 불법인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튜닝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면 합법이고, 이런 인증을 받지 않은 제품은 불법입니다. 네, 이렇게 날이 어두워졌는데요. 어두운 도로로 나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로등이 없는 곳이고요. 지금은 순정 할로겐 램프를 가지고 장착된 상태인데 순정 할로겐 자체의 한계가 느껴집니다. 이렇게 순정을 빼고 바꿔보겠습니다. 다시 도로로 나가보겠습니다. 방금 왔던 어두운 길에 다시 왔는데요. 확실하게 할로겐 전구보다 밝고 멀리 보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잘 보이지 않던 사물들이 잘 보이네요.